안녕하세요. All Clinic 대표원장 김세영입니다. 오늘은 제모 레이저를 받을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모 레이저는 꽤 인내를 필요로 하는 시술입니다. 물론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에너지의 강도나 시술 횟수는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적어도 오 회 이상은 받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인지 조금이라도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에 시술 받는 내내 강도를 높여서 더 세게 해달라, 더 오래 해달라 요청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그런데 제모 레이저는 이렇게 받으면 안 됩니다. 시간이 걸려도 절대로 욕심내시면 안 되고요. 적절한 에너지로 안전하게 진행해야만 시술 효과도 좋고 만족할 만한 결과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모 시술 받을 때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할 것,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모 레이저 시술 시 주의해야 할 것, 첫 번째, 에너지 강도입니다. 에너지 강도를 세게 해달라고 하실 때 보면 나는 아픈 건 괜찮다, 통증을 감수하고라도 세게 받고 싶다, 횟수를 빨리 끝낼 수 있게 세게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아프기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제모 레이저 강도를 과하게 높이면 일단 화상을 입을 수가 있고요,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낭염이 생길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필요 이상 과하게 강도를 올리면 올릴수록 이런 부작용의 위험도 비례해서 올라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제모 레이저 시술 시 주의할 점 두 번째는 시술 주기입니다. 우리 몸의 털은 성장 주기라는 게 있습니다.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라고 해서 털이 나고 자라고 빠지는 과정을 반복하는데요. 제모 레이저가 반응하는 건 털이 잘 자라나 있을 때거든요. 그래서 성장기에만 완벽한 제모가 가능하고 휴지기에는 잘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적어도 한 달 정도의 간격을 두고 시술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간혹 일주일에 한 번 받으면 안 되냐, 이 주마다 시술받고 빨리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말씀드렸듯이 제모는 털의 성장 주기를 고려해야 합니다. 무조건 자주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것은 시술 시기입니다. 남성분들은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 흰 수염이 많이들 나시잖아요. 제모 레이저는 흰 수염이 나기 전에 받으셔야 합니다. 이유는 제모 레이저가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제모 레이저 원리가 그렇습니다. 털과 모근에 있는 검은 멜라닌 색소만 선택적으로 흡수해서 모낭을 파괴시키기 때문에 털이 진하고 두꺼우면 제모가 잘 되지만 멜라닌 색소가 없는 흰 수염은 제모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혹시 제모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나중에는 하고 싶어도 못할 수가 있으니까 미루다가 시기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제모 레이저의 효과를 높이시려면 시술 기간 중에는 쪽집게로 뽑거나 왁싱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제모 레이저 전에 면도는 하고 오셔야 하지만 털을 아예 뽑아버리시면 모낭이 함께 없어지기 때문에 제모 효과가 없습니다. 태닝 역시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모 레이저는 멜라닌 색소에 반응하는데 태닝을 하게 되면 피부색이 어두워지면서 멜라닌의 양도 증가합니다. 그러면 털과 피부의 대비가 약해져서 시술 효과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화상을 입을 확률도 높아집니다. 제모 시술 중에는 태닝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모 레이저 시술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만큼은 꼭 숙지하시길 바라고요. 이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All Clinic 대표원장 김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